LG씨엔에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6월 20일 날 주가가 이렇게 급등했죠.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앞으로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지 공부하는 사람이 훗날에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LG씨엔에스 상장 날부터 지금까지 주가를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셨던 분도 계셨을 테고, 아니면 주가가 거래량이 터트리면서 상승할 때 매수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오늘도 매수하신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지금 다 같은 목적이 뭡니까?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하는 게 목적 아니겠습니까? 제가 6월 13일 날 이렇게 LG씨엔에스 6월 16일 공략 포인트 영상을 찍어드렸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앞전에 고점을 뚫어주고 이렇게 상승을 보여줬으면 우리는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고 이렇게 주주님들에게 영상에서도 타점을 공유해드렸어요. 그러면 제 영상을 보셨더라면 이렇게 39% 상승을 가져가실 수 있었는데, 근데 제 영상 아직도 안 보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영상에서 종종 타점을 공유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단순히 거래량 터트렸다고 매수 추천했겠습니까? 자, 우리 LG씨엔에스는 2월 달에 상장을 하고 저점을 딱 깨면서 지지를 못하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럼 자 보시면 주가 이렇게 하락하고 쌍바닥을 이루면서 한 번 더 상승을 시도합니다. 그럼 우리 주님 여기 쌍바닥 패턴 보이시죠? 이렇게 쌍바닥, 또 이렇게 주가가 조정이 나오면서, 그러면 여기서 눈치를 채셔야죠. 저점은 우상향하고 고점은 낮아지고 앞전에 강한 저항 라인, 강한 저항 라인 이렇게 모아질 때 또 21선 우상향 초입 부분에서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뜨려 줬으면 앞전에 상장 때에 이때 매물대를 완벽히 이렇게 소화해주고 장 초반에 종가를 이탈하고 다시 한번 말아 올려준다. 또 거래량까지 실린다. 그럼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우리 주가는 이렇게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뚫으면은 신고가 영역이에요. 신고가. 그래서 세력들이 적은 돈으로도 엄청나게 이렇게 상승을 뽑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때부터 위에 매물대가 없으니까 세력들이 신나게 올린 거예요. 근데 지금 누굴 믿어야 되냐? 지금 앞전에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68,000원, 또 70,000원, 또 신한투자증권에서는 67,000원, 이런 식으로 60만원에서 70만원을 목표가로 잡았습니다. 근데 지금 벌써 주가가 9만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그럼 이제는 증권가 애들도 못 믿는다 이거죠. 그럼 누굴 믿어야겠어? 영철이를 믿어야지. 영철이가 이렇게 영상에서도 자신있게 매수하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언제 매도를 해야 하냐? 지금 LG씨엔에스 주포는 세력이라고 하죠. 물량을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와 JP모간입니다. 얘네 물량을 제가 앞전 상장할 때부터 완벽히 계산을 해놓고 있어요. 언제까지? 지금까지. 그래서 지금 세력이 매수하면 주가는 올라갑니다. 근데 세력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 주가는 떨어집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너무 올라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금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분봉 보시면 이렇게 분봉에서 보시면 어느 순간 이게 점점점점으로 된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30분 간격으로 매수 매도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오늘 19일부터 20일 그리고 월요일이죠. 23일까지 이런 식으로 갑니다. 24일부터 다시 이렇게 분봉처럼 왔다 갔다 할 건데, 우리는 이때 매도를 할지 버틸지를 제가 판단을 해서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언급을 드릴 겁니다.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에서 매수하라고 하면서 제가 요즘에 시간대별로 누가 이렇게 매수 매도하는지 지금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분봉상 보이시죠? 호가창을 보면서 어디 부분에서 지켜줘야 할 부분에서 지켜주는지, 또 지켜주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지 계속 계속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봐보세요. 제가 영상에서도 제가 이때 81,600원에 고점을 찍고 다음날 와 엄청 큰 갭상승이 나오지 않으면은 주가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쌍바닥을 이루는지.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이거예요. 지금 요게 같은 거 보이시죠? 지금 요거는 요거고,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주가가 다음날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보이시죠? 그럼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다. 그럼 제가 이때도 이렇게 포인트를 알려드리잖아요. 그럼 영철이가 공부방에 이때 타점을 딱 드려서 우리는 이때 매수하셨더라면 주가 이렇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보이시죠? 그러면 이때부터 몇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냐면 14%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LG씨엔에스 아주 비싸게 매도를 도와드릴 건데, 영철이랑 매수 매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5입니다. 숫자 5 전송해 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링크를 우리 구독자님들 아니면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입장 링크. 그럼 문자 받으시면은 클릭만 하시면 여기 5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5초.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제가 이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 추천, 매수 타점까지 제가 무료로 드리니까요.
영철이랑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뉴스도 실시간으로 언급을 드리니까요. 네이버보다 빨라요. 지금 보시면 4시 14분 보이시죠? 실시간 뉴스도 받아가시고 제가 이렇게 타점 항상 드리니까요. 그리고 우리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제가 얘네 세력의 물량을 다 정리를 해놨잖아요. 추후에 세력이 물량을 던질 때 같이 던질 거예요. 그래서 추가로 우리는 조정이 나왔을 때 어디서 지지하는지 파악을 하고 또다시 우리는 추가 매수를 할 겁니다. 추가 매수. 그래서 지금 평단가 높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 차트는 항상 주가가 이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조정을 그리면서 갑니다. 조정을 그리면서, 조정을 그리면서. 그럼 우리는 한 번 더 상승을 했을 때 세력들에게 물량을 다 던질 때 저는 매도 사인을 드리고, 물량이 다 던지고 평단가 높으신 분들은 제가 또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 추천드릴 거니까요. 저랑 이런 시나리오로 매수 매도하실 분들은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면 후회 안 하십니다. 근데 LG씨엔에스가 왜 급등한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야. 여기 보시면 한국은행 CBDC 프로젝트 한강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 기대감에 지금 카카오페이와 엄청나게 상승을 중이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에도 굉장히 힘을 실어준다고 뉴스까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카카오페이랑 엄청나게 상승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 신용등급 상향 및 재무 건전성을 강화시키면서 1분기 호실적 및 클라우드 AI 성장을 지금 계속적으로 힘을 싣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요인은 정부의 정책 발표입니다. 그럼 오늘 카카오페이가 얼마 갔냐? 오늘 상한가 갔어요. 29%. 지금 스테이블 코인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럼 영철이가 카카오페이 추천 안 했을까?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항상 구독자 전용 보이시죠? 제가 섹터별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바로 카카오페이 보이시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제가 이것도 우리 18,000명 구독자님들에게 6월 9일 이렇게 카카오페이를 오전 8시 42분에 매수 추천드렸습니다. 그럼 우리 6월 9일이 언제냐? 바로 여기 상승 초입 때 6월 9일 보이시죠? 시작가가 이제 상승 시작가라는 거예요. 39,000원 포인트 보이시죠? 제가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드려서 벌써 105% 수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매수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왜 영철이가 매수 추천했는지. 자, 앞전에 카카오페이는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딱 터졌어요. 딱. 그리고 저점은 우상향되고 고점은 낮아지더니 우리 한 번쯤 들어봤을 것 같아요. 삼각수렴 패턴이 나타나면서 세력들이 거래량을 실리면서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상승, 조정, 앞전의 물량을 완벽히 소화해주고 세력들의 중심 라인을 지켜줬다. 그러면 이때부터 또다시 거래량이 뿜어져졌다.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드린 겁니다. 뭐든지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주주님들. 저는 항상 차트에 정리를 해놔요. 타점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이렇게 넣어드리거든. 우리 구독자님들이 18,000명 되는 이유가 뭐겠어요? 제가 이렇게 항상 노력하니까.
지속적으로 구독자가 늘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입소문이 났어요. 입소문. 지금 이번 달만 해도 6월 1일부터 지금까지 1000명이 들어왔어요. 1000명. 왜 1000명이 들어왔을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꾸준한 수익을 도와드리니까요. 제가 저점에 매수도 도와드리고 고점에서도 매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글을 올려주셨는데 6월 19일이에요. 6월 19일 바로 어제예요. 우리 이런 거 항상 볼 때 최근 날짜를 보셔야 돼요. 최근 날짜. 자, 이렇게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도 40%에 제가 수익을 도와드리고, 제가 유명하죠. 요즘에 원전 대장. 지금 너무 많이 도와드려서 뭘 보여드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알 종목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뭐 이렇게 YG 플러스나 뭐 이렇게 우진 종목, 우린기술 종목, 콜마홀딩스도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요즘에 이제 불장이잖아요. 이제 우리 주주님들 3000포인트라서 이 소외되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지속적으로 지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도 아직도 제 영상 보시고 안 들어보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 클릭만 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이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구독자 수 2만 명인데 목표가, 하지만 요즘에 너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단기적으로 조금 닫아놓으려 해요. 6월 말까지는. 지금 10일 조금 남았는데 주말 동안만 20분만 모실 거예요. 20명만 모실 거라서 단기적으로는 저는 문을 닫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제가 매수 추천드리면은 호가창에서 문제가 생겨요. 우르르 막 매수한다고. 그래서 차트가 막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는 내가 조금 구독자 수가 욕심이 많은데 조금 천천히 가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20분만 모시니까요. 선착순으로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문자를 주셔야 합니다. 전화 주지 마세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 전화도 주시면 안 돼. 그리고 사칭 주의 조심하세요. 스팸. 저는 항상 전화나 문자를 보내지 않습니다. 오로지 영철이랑 매수 매도하실 분만 들어오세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영철이가 잘하는 거 있잖아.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공략 포인트. 일단은 지금 카카오페이가 상한가에 갔어요. 그러면 LG씨엔에스가 월요일날 9만원을 먼저 터치를 해줄지를 우리는 판단을 해야 돼요. 9만원을 터치하고 또 한 번 9시 반에서 10시 30분까지 상승을 해준다. 그럼 이때부터 우리 세력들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니면 두 번째 시나리오는 아침부터 저가 라인까지 내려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조정을 주면서 여기 84,000원과 82,000원 라인에서 지지하는지 체크합니다. 근데 메인 이벤트가 화요일부터입니다. 화요일부터 24일부터 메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월요일은 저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24일부터입니다. 제가 이런 걸 모든 걸 공부방에 남겨드릴 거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공부방에 선착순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월요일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지금 다 영상에서도 증명을 했기 때문에 반드시 도움 되실 겁니다. 나중에 이 영상 미리 봤을 걸 하면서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일단 주주님들 오늘 금요일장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주말에 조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트럼프나 아니면 이제 전쟁이잖아요. 전쟁도 지금 신경 써야 되는데, 근데 지금 코스피는 전쟁 무시하고 one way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미국의 무슨 미사일을 혹시나 뽑아진다면 이거는 진짜 비상사태입니다. 비상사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항상 주말에 체크하셔야 되고요. 우리 월요일날 제가 또 LG씨엔에스 영상 찍을 시간이 된다면 무조건 찍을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앞으로 LG씨엔에스 완벽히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티맵 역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